아, 시진핑의 최후를 예언하고 있는 그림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지금 공개가 된 것입니다. 아, 시진핑, 우리가 아, 중국 발음으로 시, 정확하게 성조를 하면요, 아, 시, 찐, 핑, 아, 이성, 사성, 이성, 아, 이런 식으로 발음해야 되는데요. 아, 하도 이제 말하다 보니까 그냥 시진핑이가 마치 우리 한글처럼 돼버렸는데요. 원래 한글로 발음하면 습근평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아, 이 습자는 깃우자 밑에 흰백자가 있는, 우리가 학습하다라고 할 때 배울 습자라는 뜻이 되겠고, 근자는 어, 가까울 근자, 그리고 평자는 평평하다 할 때의 평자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그 추배도라는 그 그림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용사가 후문으로 황궁에 들어온다. 그리고 또 뭐 하얀 깃털의 백두옹 예언 속에서 이제 시진핑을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런 얘기들이 지난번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있었던 브릭스의 회의가 열렸을 때, 그때 아, 중국의 습근평 국가주석이 그 브릭스 주요 행사에, 특 만찬과 같은 주요 행사에 아, 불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 당시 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갈 때 저희가 파악한 얘기로도요, 경호원만 삼백 명이 갔다 그랬습니다. 경호원만. 그러니까 비행기 한 두 대 갔겠죠. 자, 그러니까 경호원만 삼백 명이 가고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이 시진핑이 굉장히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다. 아, 이것을 갖다가 표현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인도에서 있었던 그, 아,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에도 아, 이 습근평이가 불참을 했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아, 남아공에서 있었던 아, 브릭스 정상회담 이후에 은둔하는 행보를 지금 아, 습근평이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중국 사회에서는요, 이 화제가 되고 있는 얘기들이 시진핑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습근평이의 행보와도 어, 매우 어, 밀접한 관계, 즉 함수 관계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보면요, 어, 외교부 마오닝 대변인이라는 자가 정례 브리핑에서도 어, 지이십 회의에서는 어, 습근평이가 참석을 안 하고 총리인 리창이 참석을 할 것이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어, 습근평이가 지이십에서는 참석 안 한다. 그리고 왜 지이십에 참석을 안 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유에 대해서는 전하지 않고 있었죠.
<laughs> 여기 지금 보니까 재미난 분들이 있으세요. 아, 열진핑, 십진핑이라고 이렇게 쓰셨네요. 아, 함의하는 바가 참 다양하신 것 같습니다. 네, 참 그 위트나 그 재치가 참 기발하신 분들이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요, 이와 같은 그 시진핑이가 대외적인 활동에 소극적인 모습을 드러나게 됐는데, 이게 요즘 들어서 보다 더 심각해지고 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보면은 그 저쪽에 북쪽에 흑룡강성의 그 오상이라고 하는 쌀을 곡창지대인데요. 그 지역까지 그 태풍 독수리가 전부 다 그냥 그 평야를 물에 그냥 담가버렸죠. 자, 그래서 그런 그 폭우가 쏟아진 쪽에서도 국가 지도자면은 국가 원수로서 당연히 그 수해가 난 지역을 방문해서 국민들을 현장 시찰하면서 용기도 북돋고 민심도 다독이는 그런 행보를 벌여야 되는 게 정상일 텐데, 어, 시진핑이는 웬일인지 그런 걸 안 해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 뭔가 내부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서서히 서서히 이제 발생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재민을 구호하고 피해 지역 복구 방안을 논의하는 그 공산당 그 최고 우두머리들 하는 당 중앙정치국 상무위원회가 있는데, 어, 거기에도 지금 참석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전혀 보도되는 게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말은 시진핑이가 회의는 주재했다고 했지만, 아, 중국 중앙방송인 씨씨티비에서는요, 어, 시진핑은 전혀 비춘 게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정말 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남아공에서 열렸던 그 브릭스 정상회의 때, 어, 시진핑이가 첫날 비즈니스 포럼 만찬에서 연설에 예정돼 있었는데 갑자기 아무런 사전 통보도 없이 불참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당시 야, 이거 무슨 일 벌어진 거 아닌가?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아, 이런 얘기들이 당시 현장에서도 아주 아, 많은 그 구설에 올랐다고 하죠. 그래서 시진핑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이 권력, 신변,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권력을 잘 유지하고 안전하게 갖고 갈 것인가. 그리고 나 개인에 대한 신변 안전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가장 우선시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진핑의 행보를 봤을 때는요, 가장 중요해요. 국가의 안위보다도 나 자신의 안위, 나 자신의 안전을 가장 중요한 이슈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중국에서 철판도, 아, 추배도, 아, 이런 지금 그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요, 전부 다 그 시진핑의 예언이다 하는, 어, 일종의 그, 아, 민간에서 지금 유행하고 있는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철판도는요, 아, 쇠철자에다가, 아, 나무 판자를 쓴, 아, 티에반투라고 발음하는데, 이 철판도와 그 다음에, 아, 추배도라는 것은, 추라는 것은 우리가 그, 아, 밀추자, 예? 밀추, 추라는 게 있죠. 그리고, 아, 배라는 거는, 아, 등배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추배도도, 아, 토이베이투라고, 아, 발음해야 될 텐데, 이 철판도와 추배도 이 두 가지의 이 민간에 유행하는 그림이 지금, 아, 마치 시진핑의 운명을, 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지금, 아, 중국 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철판도라는 게요, 어, 청나라 때부터 전해지던 어떤 그 그림첩의 형태인데 그 안에 보면 예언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것이 누군가에 의해서 전달해 내려왔겠죠. 그러다가, 아, 천구백오십 년대쯤에 돼서 한 향토 문화가가 이것을 발견을 했고 이것을 최근에 공개하면서 지금, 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그림첩 형태의 예언서를 처음 발견했을 때는요, 이게 도대체 수많은 그 저 그림인데 이게 무슨 그림인지 그 의미를 제대로 몰랐는데, 아, 시진핑이가 중국 공산당의 오 세대 지도자로 집권한 후에, 아, 이 그림이 아, 시진핑의 최후를 예언하고 있는 그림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지금 공개가 된 것입니다. 자, 그림이 보면요, 우리가 대략적으로 아, 우리가 그 몽유도원도라든지 우리 그 안견에, 아, 그 여러 가지 그 진경 우리 조선의 산수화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그림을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연상을 해보십시오. 이 추배도라는 그림이 보면요, 새 다섯 마리가 날아가다가요, 이게 보면은, 어, 네 마리는 날아가는데 마지막에 한 마리가 이 돌에 부딪히면서 떨어져 죽는 그림인데, 그게 하얀 깃털을 하고 있는 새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하얀 깃털을 가진 새가 부딪혀서 죽는다. 하얀 깃털, 기두자 밑에 하얀 백자를 쓴 게 바로 습근평, 시진핑의 그 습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얀 깃털을 옆으로 쓰면은 이제 습근평의 그 습자가 됐죠. 그러니까 흰 깃털을 가진 새가 떨어져 죽는다. 자, 이게 뭔가 상서롭지 못한 일이다. 재난이다. 혹은 아, 제거된다. 아, 이런 의미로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리고 아, 다른 그림에서 보면요. 추배도라는 데서는요. 이게 당나라 시절에 만들어졌던 예언서라 그러는데요. 아, 당나라 태종 시절에 도사 원천강이란 사람과 이순풍이 향후 아, 중국에서 일어날 여러 가지의 일들을 육십 가지의 그림과 글귀를 통해서 예언을 한 그림이 바로 이 추배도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면요. 시진핑이가 거느리고 있는 비서진, 보좌진들 가운데는 아, 과거 옛날의 문헌과 풍수지리 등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왜 그런 전문가들을 둘까요? 단 한 가지죠. 즉, 권력의 안정과 통치자의 불안 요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이가 우린 보통 웅안신구라고 얘기하는데 아, 중국 발음하면 슝안신취라고 발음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독자분들 위해서 웅안신구라고 제가 한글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 북경에서 좀 떨어져 있는 이 웅안신구의 이 개발 사업도요. 풍수지리를 고려해서 소위 말하는 용맥, 황제의 기운이 서려 있는 그 땅의 기운, 용맥을 끄집어서 그 웅안 지역까지 연결했다. 결국 아, 시진핑의 장기 집권을 안정적으로 어, 유지하기 위한 아, 그와 같은 그 과거로부터 전래 내려오는 그 어떤 그 토, 도참설 어, 내지는 풍수지리설에 의해서 어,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을 아, 중국에서는 그 전통적인 아, 산천정위라는 아, 철학이라고 얘기해요. 산천, 뇌산자에 내천자, 그리고 아, 정위는 정자는 정할 정자, 위는 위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산천의 위치를 정하는 것. 즉 우리로 말하면 이 한반도에도 백두대간이 있죠. 그래서 아, 강남 저규령 묘향 언진 산맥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이 안에 아, 보면 남북으로 있는 이 백두대간 태백준령이 있고 또 저쪽에 동쪽으로는 마천령이 있고 또 서쪽으로는 강남 저규령 묘향 언진 멸악 마식령 이런 식으로 또 우리는 아, 뭐 소백산맥으로 이렇게 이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아, 모든 국가에서 특히 이 동양 쪽에서는요, 이런 그 자연의 지리, 형세를 두고도 해석하는 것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풍수 전문가들이 시진핑이 주관했다고 하는 이 웅안의 신지역이 아, 베이징의 용맥을 확장했다는 아, 그런 취지로서 아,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아, 시진핑의 치적 사업으로 부각을 시키고, 그리고 시진핑이 있었기 때문에 이 웅안지구가 신지역으로 개발될 수 있었다. 이것이 결국 뭐냐? 풍수지리에 입각한 제삼 차 연임에 이어지는 아, 시진핑의 권력 안정을 위한 하나의 일종의 아, 보여주기 위한 프로젝트의 일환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금 추배도에 담긴 이 구테타라는 이 이야기들이 최근에 로켓군을 비롯한 칠십오 명의 중국군 장성들이 지금, 어, 다 제거가 됐어요. 뭐 말한 소위, 어, 쿠데타 음모에 이제 말려서, 어, 그렇게 지금 이제 제거가 됐다 그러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 이 추배도에는 중국, 아, 당나라 시구, 시기 이후에 아, 여러 가지 사건들이 예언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요, 음, 각 왕조별로의 흥망성쇠에 대한 예언도 담겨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아, 당나라가 말아, 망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송이 되죠. 그 송이 망하고 나면은 아, 원나라가 됐다가 다시 명으로, 아, 청으로 이어지는, 아, 이러한 그 왕조의 부침, 흥망성쇠가 계속해서, 아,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체가 육십 개가 그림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 마흔여섯 번째에 있는 이 그림이 아, 시진핑의 그 불길한 걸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아, 참왈, 송왈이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참이라는 건요, 우리가 아, 참소하다. 아, 우리가, 어, 이 참이라는 얘기는 뭘 아뢰는데요. 어, 이렇게 좀 그 좀 안 좋은 의미로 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송왈이라고 했을 땐 이 왈은 가라사대라는 이런 뜻이 될 텐데요. 가로왈자 아니겠어요? 그래서 송은 그러니까 일종의 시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참왈 그러면 아, 전반적인 상황, 사건을 묘사하는 본질을 예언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송왈은 아, 일종의 보충 설명으로 조금 더 아, 세부적인 상황을 아, 설명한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사십육 장에 보면요, 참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어두침침한 흙먼지가 칼을 사용하지 않고도 사람을 죽이니 아, 많이는 죽지 않고 한 사람도 도망치기가 어렵구나. 그리고 송활에는 한 군인이 활을 지니고 오직 나만이 백두옹이라 하니 동쪽 문 속에 금검이 감춰져 있고 용사가 후문으로 황궁에 들어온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반부라고 하는 이 차말에서 묘사한 상황에 대해서는요, 어, 전염병이 유행하고 윤리의식이 붕괴되고 또 유독성 식품이 범람하고 진실을 차단하는 언론 통제로 인해서 병들어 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두침침한 흙먼지가 칼을 사용하지 않고도 사람을 죽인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런데 어, 이것이 여러 가지 해석을 한다 그러더라도요, 공통적으로 되는 거는 왕조의, 한 왕조의 몰락을 설명하고 있다. 왕조의 몰락을 아, 그려내고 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아, 이견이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백두옹, 흰백자 머리두자 영감 옹자인데요. 이때도 보면 옹자는 공변될 공자 밑에 깃우자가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백두, 우리가 보통 파도를 우리가 백두파라고 얘기하듯이, 자, 백두옹 그러면 아, 머리빨이, 머리가 허연 사람을 백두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흰백자와 기두자가 합쳐지면 여기서도 역시 습근평, 시진핑의 성씨인 시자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아, 지금 이게 백두옹이 아, 습근평이냐 아니면 쿠데타를 일으킬 모반 세력이냐 이렇게 갈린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 아마도 아, 제가 보더라도 이 백두옹이란 이, 시, 이 인물은 아, 습근평을 의미하고 있다. 아, 이렇게 아, 보시는 게 아, 훨씬 더 합리적이다. 아, 이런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뒤에 지금 그 금검, 칼을 차고 들어온다는 그 사람이 바로 아, 쿠데타를 일으키거나 황제를 처단할 그 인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황궁의 후문으로 들어간다. 그 얘기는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 사람은 그 황제의 총애를 받고 그리고 중앙 정상의 권력에 가까운 측근이 아니겠는가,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금검을 감췄다 이렇게 할 때 이것을, 이것을 보면 이제 요즘 상황을 보면 아, 군대, 아, 총참모부라든지 아, 공안 혹은 무장경찰, 또 안전부, 어, 뭐 당중앙, 아, 경위국, 아, 이런 것까지 다 동원할 수 있는 뭔가의 힘을 갖고 있는, 즉 아, 베이징에서 수뇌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아, 그런 자가 아, 힘을 갖고 세력을 규합해서 쿠데타 내지는 반역을 일으킬 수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아, 현재 지금 온라인에서는요, 이, 아, 추배도의 이 <clears throat> 예언서와 관련해 갖고 아, 세 명의 이름이 숨겨져 있다랍니다. 아, 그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아, 인민해방군 아, 공군에 있었던 상장 출신의 아, 유아주 씨가 있어요. 아, 리우야조우라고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아, 중국의 현재 이인자라고 하는 총리 리창, 아, 이창 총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군사위원회 부주석 아, 장우협이란, 아, 장여우샤라고 하는 이런 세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유아주, 아, 이 사람은요, 이 유자가 유비가 할 때 쓰는 그 모금도 유자예요. 즉, 아, 칼도방, 칼도가 아, 우측편에 있는 그런 아, 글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아, 유아주의 이름이 이 추배도에 있는 동쪽 문 속에 금검이 감추어 있다. 여기 보면은 동쪽은 아주, 유아주 할 때 아주가 결국엔 아시아란 뜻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 아시아의 금검, 칼을 숨기고 있는 게 바로 뭐다? 모금도 유자, 유비 유자죠. 그래서 이 유아주라는 아, 퇴역한 인민해방군 공군 출신의 상장이 아, 거기 하나가 되겠고요. 아, 그리고 이 유아주는 아, 그 소위 말하는 그 중국 태자당의 아, 유력한 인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 매우 공교롭게도 지난 사월 달에 아, 재판이 열렸는데 비리 혐의가 인정이 돼서 어, 사형을 받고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어떻게 처신하느냐에 따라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될 여지가 있다 없다 결정될 텐데요. 이런 그 혁명 원로 이 세대인 어, 유아주가 이렇게 비리 혐의만으로 어, 사형을 받았다는 것은요, 아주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한 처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당시에 사형 선고가 내릴 때는 아, 반부패 혐의로 이제 인정이 됐지만, 아, 최근에는 이런 추배도의 그림과 관련된 낙마라, 낙마였다. 아, 이러한 아, 의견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아, 리창 총리입니다. 아, 이창, 리창, 중국말로요, 큐 아이 에이 엔 지가 되겠는데요. 어, 창은요, 활궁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오얀 리자를 쓰고요. 그런데 이 리창이 현재는 총리지만 그 전에 뭐였죠? 아, 시진핑의 비서실장 출신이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시진핑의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최측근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아, 후문으로 황실의 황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인물은 이 리창이 될 수 있다. 아, 이런 이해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아, 리창 총리에 대한 그 퇴진설, 사퇴설이 지금 아, 중국에서 지금 돌고 있죠. 언제부터? 지난달부터 지금 돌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아마도 이 <clears throat> 리창이라고 한 총리도 이렇게 자기 이름과 관련된 또 시진핑과 가까운 이 관계가 결국에 자기 자신의 발목을 옥죄일 수도 있다는 이 부담감 때문에 아, 시진핑에게 지금 사퇴를 하겠다. 아마 이러한 아, 사퇴 의사를 밝힌 게 아닌가 이렇게 아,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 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이 아, 장유협인데, 아, 중국말 읽으면 어, 장여우샤 아, 이렇게 읽는데요. 이때 장씨 역시 아, 활궁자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아, 시진핑의 호의대로 불릴 만큼 시진핑의 신임을 받고 있고 또 아, 군대 병력을 동원할 수 있는 아, 그 점에 있어서는 역시 아, 쿠데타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인물 중에 아, 포함이 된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 시진핑이가 이천십이 년도 십일월에 당 총서기로 취임한 이후에 아, 자신의 측근들을 요직에 앉히고 권력을 강화하고 아, 늘 아, 자신의 안전과 아, 권력 유지하는 데 우선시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아, 역사적으로 보면요, 수많은 독재자들은 그가 독재를 하면서 결국에는 가장 옆에 있던 측근의 배신으로 몰락을 해왔다는 이 아이러니한 역사의 현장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겠죠. 자, 따라서 이 대외적으로 전 세계의 중국에 대한 압력, 특히 미국으로부터 밀려오는 통상 압력이 강한데 이제는 통상 압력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방면에서의 미국의 압력이 높아지고 있죠. 아마도 아, 미국이 바라는 중국의 모습은 다시 아, 봉건 시대로 돌아가서 우마차를 끄는 아, 중국으로 되돌려 버리려고 하는 아, 그런 의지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내부적으로 경제가 침체하고 내파돼서 지금 붕괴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불만 여론은 날이 갈수록 지금 악화되고 있죠. 그리고 아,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그 정파들 간의 그 대립과 아, 반목 지시가 이제 정치적인 도전으로 어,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칠십오 명이나 되는 군 장성들이 제거가 됐고 거듭된 군대에 대한 숙청으로 인해서 군부의 반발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더욱더 아, 추배도 혹은 철판도에 이런 관심을 많이 갖는 것이 아닌가. 특히나 어, 저도 중국에 가서 좀 살아봤더니 느낄 수 있는 게요. 중국은 참 미신이 횡행합니다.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믿습니다.